지금 손에 쥔 지폐 한 장을 잠깐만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얇고 가볍고 쉽게 접히고 조금만 젖어도 상처가 나는 종이입니다. 그런데 이 종이 한 장이 사람의 시간을 사고 땅을 사고 전쟁을 치르고 제국의 운명을 흔들어 왔습니다. 눈에 보이는 가치는 잉크와 종이지만 진짜 힘은 믿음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그 믿음이 언제, 어떻게 탄생했고 왜 인간이 금과 은이 아닌 종이를 돈이라 부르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종이가 어떤 순간에는 번영의 열쇠가 되고 어떤 순간에는 공포의 불씨가 되었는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돈의 세계는 무겁고 단단했습니다. 곡물이나 소금처럼 실제로 쓸모가 있는 물건이 교환되다가 점차 금과 은 같은 귀금속이 선택됩니다. 귀금속은 희소하고 오래가며 나누기 쉽고 세계 어디서나 가치가 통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귀금속 화폐에는 아주 현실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무겁습니다. 많이 거래할수록 더 무겁습니다. 멀리 이동할수록 더 위험합니다. 장사를 크게 할수록 운송과 경비 비용이 늘어나고 약탈과 도난의 위험이 커집니다. 경제가 커지면 커질수록 돈은 더 많이 필요해지지만 금과 은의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 틈에서 인간은 결국 한 가지 질문에 도달합니다. 가치 그 자체를 옮기는 대신 가치를 약속하는 증표를 옮길 수는 없을까? 이 질문이 지폐의 씨앗입니다. 지폐의 가장 이른 형태는 동아시아에서 먼저 모습을 드러냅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상업이 활발해지고 도시가 커지면서 동전의 무게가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동전을 수천 개씩 실어 나르는 대신 상인들은 예치증이나 어음 같은 방식으로 맡겨둔 돈을 나중에 찾아갈 권리를 종이로 주고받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민간 상인들이 만든 문서였지만 점점 국가도 그 가능성을 알아봅니다. 국가가 공식적으로 종이 화폐를 찍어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더 쉽게 거래할 수 있고 세금을 거두고 군대를 유지하는 일도 훨씬 빨라집니다. 종이 한 장이 경제의 혈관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위험도 함께 태어납니다. 종이는 금처럼 자연적으로 희소하지 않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순간부터 지폐의 역사는 늘 두 갈래 길을 가게 됩니다. 편리함과 남용 사이, 번영과 인플레이션 사이입니다. 이제 시선을 유럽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유럽에서 지폐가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과정은 또 다른 의미에서 흥미롭습니다.
유럽은 오래도록 금과 은 중심의 화폐 세계를 유지했지만 상업과 금융이 성장하면서 은행이 중요한 역할을 맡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금화를 집에 두는 대신 은행에 맡기고 은행은 맡겨진 금을 증명하는 영수증을 발행합니다. 이 영수증이 거래에 쓰이기 시작하면 사실상 종이가 돈처럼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사람들의 심리입니다. 종이 한 장이 금과 같다고 믿는 순간 종이는 금처럼 통용됩니다. 믿음이 공기를 화폐로 바꾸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지폐가 탄생한 날은 단지 인쇄기술의 승리가 아니라 사회가 집단적으로 어떤 약속을 받아들이기 시작한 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단단하면서도 쉽게 깨집니다. 그 대표적인 장면이 18세기 초 프랑스에서 벌어진 금융 실험입니다. 전쟁과 재정난 속에서 프랑스는 새로운 방식으로 돈을 굴리려 했고 종이 화폐와 주식 투기를 결합한 거대한 실험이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돈이 풀리며 경기가 살아나는 듯 보입니다. 사람들은 쉽게 돈을 빌리고 사업을 벌이고 부자가 될 꿈을 꿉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모두가 깨닫습니다. 종이의 양이 너무 많아졌고 그 종이를 금으로 바꿔달라는 요구가 폭주하면 은행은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불안이 번지면 믿음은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지폐는 신뢰로 서 있지만 신뢰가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도 지폐입니다. 이 사건은 유럽 사회에 오래도록 교훈을 남깁니다. 지폐는 단순한 편리한 도구가 아니라 국가의 재정과 금융의 규율, 그리고 사람들의 신뢰 관리가 함께 받쳐야 하는 정치적 발명품이라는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지폐가 정말로 세상을 지배하기 시작한 시점은 언제일까요? 많은 분들이 근대 전쟁의 시대를 떠올리실 수 있습니다. 전쟁은 돈을 폭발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병사를 먹이고 입히고 무기를 만들려면 지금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재원이 필요합니다. 금과 은만으로는 속도를 맞추기 어렵습니다. 국가가 지폐를 발행하면 단기간에 자금을 조달할 수 있고 전쟁 수행 능력도 커집니다. 동시에 국가 권력도 커집니다. 왜냐하면 지폐는 결국 국가가 보증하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종이를 돈으로 인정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국민에게 국가의 신용을 믿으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폐의 보급은 경제의 확장만이 아니라 국가의 신용 권력을 키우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은 언제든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신용 권력은 잘 다루면 경제를 살리고 잘못 다루면 삶을 파괴합니다. 지폐 남발이 만들어내는 인플레이션은 역사에서 반복되는 비극입니다. 물건은 그대로인데 돈만 많아지면 가격이 뛰고 사람들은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삶에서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지폐는 모든 계층을 똑같이 살리는 도구가 아닙니다. 특히 경제가 흔들릴 때는 가장 약한 사람들의 식탁부터 흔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지폐의 역사는 종종 기적과 재앙이 한 몸처럼 붙어 다닙니다. 종이는 가볍지만 그 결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지폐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폐는 거래를 빠르게 만들고 경제의 규모를 폭발적으로 키우며 먼 거리의 사람들을 하나의 시장으로 연결해줍니다. 지폐가 없었다면 대규모 산업과 세계 무역의 속도는 훨씬 느렸을 것입니다. 또한 지폐는 단지 결제 수단이 아니라 국가의 얼굴이 됩니다. 지폐에는 영웅이 새겨지고 건축물이 새겨지고 국가가 자랑하는 상징이 인쇄됩니다. 돈을 쥘 때마다 우리는 그 나라의 이야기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지폐는 늘 정치의 대상이었고 문화의 대상이었으며 때로는 저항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누가 지폐에 얼굴을 올릴 것인가? 어떤 문장을 넣을 것인가? 어떤 문양을 넣을 것인가? 이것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가를 선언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폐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폐는 종이지만 사실은 사회가 합의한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가능하게 만든 것은 인쇄 기술과 은행제도, 국가의 세금 능력, 법과 경찰력, 그리고 무엇보다 믿어도 된다는 경험의 축적입니다. 그래서 지폐는 인간이 만든 가장 정교한 상상의 산물 중 하나입니다. 동시에 가장 현실적인 도구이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신용을 눈에 보이게 만들고 미래의 가치를 오늘로 끌어오며 개인의 거래를 국가의 질서 안에 편입시킵니다. 그러니 지폐 한 장을 보실 때 그 종이 뒤에 숨어있는 거대한 세계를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 국가와 시민 사이의 약속, 전쟁과 산업과 시장의 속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규율 말입니다. 종이 한 장이 세상을 지배한 것이 아니라 그 종이에 힘을 부여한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움직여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지키는 순간 지폐는 번영이 되고 믿음을 잃는 순간 지폐는 공포가 됩니다. 결국 지폐의 역사는 종이의 역사가 아니라 신뢰를 다루는 인간의 역사입니다.